한 주의 출발, 아, 월요일입니다. 자, 월요일 아침 정규 방송인데요. 자, 오늘은 모두 번호는 십일 번까지 있고요. 어, 상품은, 어, 십삼 종이라 할까요? 어, 십삼, 열세 가지, 어, 이렇게 있는, 음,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은, 음, 복색화 지존이 되겠습니다. 지존이 되고요. 자, 이 번은, 어, 순수 한국산 백호피입니다. 아주 귀한 백호피가 되겠습니다. 자, 삼 번은 홍륜이고요. 어, 자, 사 번은 아주 깔끔한 산반중투입니다. 자, 오 번은 금맥이고요. 자, 육 번은 홍화소심 홍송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은요, 일월, 일월한데요. 자, 전진 한 촉, 한 촉, 세 촉에서 따로따로 그렇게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은, 어, 이게 금계산반으로 가는, 어, 산반 노코가 되겠습니다. 자, 구 번은 금홍관이라고 해서 복륜 복색화가 되겠고요. 자, 십 번은 그 유명한 중투호 사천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마지막으로 번외로, 어, 요거는 배양종 단엽종인데요. 소심이, 꽃이 소심으로 확인된, 어, 그런, 어, 배양종 단엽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모두 분의 열한 분이 이렇게 숨겨져 있는데, 어, 열한 개에다가 요 일월화가 세 개이기 때문에 모두 십삼, 열세 가지 그런 상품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 번은 중투복색화 지존이 되겠습니다. 중투복색화 지존입니다. 자, 이 중투복색화 지존은요, 어, 우리나라 삼 대 복색화 중에 하나죠. 어, 태극선, 지존, 신비 이렇게 해서 한때는, 어, 이 시-, 태극선, 신비, 지존이 있냐 없냐에 의해서, 어, 이 사람이, 어, 올바른 애란인인가 아닌가의 기준이 되었던 적도 있던 그런 우리나라의 중투복식화의, 어, 대표 품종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주 짙은 주금색이 꽃잎 안을 채우고, 어, 짙은 녹이 바깥 테두리를 감싸고 도는 그런 아주 멋진 중투복색화 지존입니다. 자, 본 상품은요, 어, 요렇게 벌브 하나에서 요렇게, 에, 한 촉에서 한 촉을 이렇게 쏘아 올린 요런 아주 좋은, 어, 그런 작황의 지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뿌리는 뭐 요렇게 생겼습니다. 어, 뭐, 뭐 요렇게 생겨서, 어, 배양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어 보이고요. 자, 뭐 요런, 요런 형태의 지존입니다. 자, 요런 지존이고요. 음, 자, 뭐 다 보셨죠? 자, 요런 지존이고, 길이는 전진 기준으로 어, 길이가 요놈이 한 십육 센티미터가 되고요. 폭이 팔 밀리미터 정도, 팔 밀리미터는 무조건 넘습니다. 자, 그런 지존 두 촉이 되겠습니다. 백벌브 하나에 지존 두 촉. 그래서 요놈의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자, 지존 오만 원이었습니다. 이 번은, 어, 아주 귀한 백호피반이 되겠습니다. 자, 뭐 이거는 물 건너온 것도 아니고 순수한 우리나라 어, 출신의 그런 백호피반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어, 어, 자리를 잡고 있어서, 어, 제가 쏟지를 않고 그냥 그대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늬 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주 백색 호피반이, 어, 거의 대절반으로 아주 잘 들어 있고요. 전입장에 전부 다 이렇게 잘 녹아 있습니다. 자, 요런 상태고요. 자, 요 입장의 잎끝이 약간 잘렸습니다. 자, 요, 어, 이십사 년 초기거든요. 근데 요 이제 저, 요, 요 하나가, 아, 요, 요, 요 놈이 이 끝이 조금 잘렸습니다. 이제 요런 상태입니다. 자, 요런 상태고요. 그 뒤촉 이십삼 년 촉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런 모양이었고요. 자, 거기도 무늬가 있죠. 자, 요렇게 이제 원래 무늬가 급속도로 발전을 해서 이제 이렇게 멋진 무늬를 보여주고 있는 백호피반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뿌리는 사실은 안 비웠습니다만 아주 깔끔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어, 요 놈이 요 분에 아주 안착이 되어 있는 상태라 일부러 제가 쏟지를 않고 그냥 그대로 촬영을 하고 있는 도중입니다. 자, 요런 백호피반입니다. 자, 뿌리 깔끔하죠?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런 모양의, 어, 뿌리 상태고요. 벌브 주변 아주 깨끗하고요. 자, 요런 모양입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어, 무늬는, 어, 백색으로 아주, 어, 좋은 그런 상태의 백호피반입니다. 아, 산지는 진주 인근에서 산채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산지는 진주 인근에서 산채가 되었다고 하고요. 어, 그런 백호피반입니다. 자, 순수한, 어, 국산품, 어, 백호피반이지요. 아주 귀한 개체입니다. 자, 참 보기 힘든 그런 개체라고 볼 수 있는 어, 그런 거죠. 자, 길이는 자, 전진 요, 요걸 기준으로 어, 길이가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폭이 한 칠 밀리미터 이상이 나오는데요. 어, 요런, 어, 잎장수는 전진은 다섯, 어, 네 장인가요? 네 장에 요렇게 한 장, 반 장이 있고요. 자, 뒤쪽도, 어, 네, 잎장이 네 장이 되는 그런, 어, 백호피반. 아, 몇 총만 받아 놓으면 아주 아름다운 호피반이 될 것 같아요. 어, 자, 그래서 적극적으로 한번 키워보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래서 요놈, 어, 백호피반 두 촉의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자, 이십만 원입니다. 삼 번은, 어, 복륜복색화 홍륜이 되겠습니다. 자, 복륜복색화 홍륜이 되겠습니다. 자, 요 홍륜은요, 어, 복륜복색화로서는 유일하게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먹었던, 어, 그런, 어, 멋진, 어, 복색화입니다. 어, 경주에서 있었던, 어, 대자엽 전국 전시회에서, 어, 복륜복색화로서 대상을 거머쥐었던 아주 그런 멋진 복륜복색화이지요. 자, 본 상품은요, 잎장이 일곱 장이나 되는 최상작의 전진 한 촉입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요. 어, 아직도, 어, 복륜 무늬가 살짝 남아있는 그런 모습이죠. 어, 복색화의 전형적인 무늬 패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렇게 있다가 살며시 없어지는, 자, 그런 모습이고요. 어, 요놈은 또 그 금계산반처럼 그렇게, 에, 생겨져 있습니다. 자, 무늬가 아주 많죠. 자, 그리고, 어, 아주 벌브가 완전히 뭐 엄청나게 큽니다. 그런 큰 벌브에 이렇게, 에, 왕신화가 이렇게 하나 달려 있는, 어, 눈이 뭐 엄청나게 큰 눈이 하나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뿌리 가닥수 엄청 많고요. 어, 깨끗하게 잘 내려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주 잘 키워진 홍륜입니다. 엽새도 좋고요. 아주 힘이 있죠. 자, 요런, 어, 홍륜이고요. 자, 요 홍륜 길이는 한 십육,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팔 센티미터에 폭이 팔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 잎장 여섯 장 반, 일곱 장 되는 그런, 어, 아주 최상작의 홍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홍륜 한 촉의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요 홍륜의 가격 오만 원입니다. 사 번은, 어, 깔끔한 산반중투 전진 한 촉입니다. 자, 요 산반중투는요, 아주 진녹에 아주 깔끔합니다. 산반무늬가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있죠. 좋습니다. 아주 보기 좋아요. 이쁘고 잎끝 마무리도 좋고요. 진층에, 어, 이렇게 수수한 산반무늬가 들어있는 것이 아주, 어, 실물을 보시면은 아주 기품이 느껴지는 그런, 어, 산반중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뒷면에서 비추어도 이렇게 아주 무늬가 좋죠. 이렇게, 어, 이런 모습입니다. 잎끝 마무리도 좋고요. 자, 잎장은 요런 데는 또 상당히 오가 있죠. 자, 잎장, 어, 요렇게 잎장 네 장이고 요렇게까지 합하면 네 장 반 정도 나옵니다. 자, 요렇게 이십사 년 촉 전진 한 촉이고요. 뿌리는 짧지만 네 가닥입니다. 뿌리 길이가 조금 짧은 게 흠이네요. 자, 그렇지만 네 가닥 다, 어, 건실하고요. 어, 요런, 어, 전진 한 촉입니다. 자, 요런, 어, 아주 멀리서 봐도 이쁩니다. 이렇게 아주 이뻐요. 요렇게 보이십니까? 자, 좋아요. 자, 요런, 어, 산반중투입니다. 아주 깔끔한 모습이라 한번 키워볼 만하고요. 번식력 또한 좋습니다. 음, 자, 그래서 아주, 어, 오시는 분들한테 호평을 받는 그런 멋진 산반중투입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뭐, 뭐 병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길이가 조금 짧다는 거죠. 자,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아주 예쁜 산반중투. 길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산반중투, 잎장 네 장 반짜리 산반중투 전진입니다. 자, 요놈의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자, 요놈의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자, 오 번은, 어, 황두화 금맥이 되겠습니다. 황두화 금맥입니다. 자, 황두화 금맥 아주, 어, 멋진, 어, 꽃이고요. 어, 여러 번 설명이 되었기 때문에 꽃에 대한 설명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참고해서 봐주도록 하시고요. 자, 요 놈은, 어, 백벌브 하나에 쫑대 하나에 뒤촉 하나에서, 어, 제가 전진을 판매하면서 뒤촉 떼어난 데서 요렇게, 어, 신화를 멋지게 올린 그런 모습의 금맥입니다. 자, 요 놈은 뒤촉이라 이 끝들이 전부 다 이렇게 말랐습니다. 어, 병 아닙니다. 어, 너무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좀 마른 모습을 보여주는 거고요. 어, 그래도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그런, 어, 벌브도 있고 쫑대도 하나 있고 이렇게 뒤촉이 있고 이놈이 아주 건실하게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뿌리는 요런 모양이고요. 자, 요 새촉에서도 뿌리가 요렇게 한 가닥, 두 가닥이 지금 내리고 있는 도중입니다. 자, 그래서 요런 금맥입니다. 어, 보셨죠? 이제 요렇게. 어, 뒤, 뭐 뒤쪽은 요렇게 볼품이 없습니다. 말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별 의미는 없지만 요 뒷대는 길이가 십 센티미터에 폭이 구 밀리미터, 뭐 요런 거는 일 센티미터도 나옵니다. 이제 그런데 뭐 큰 의미는 없고요. 자, 전진 한쪽이 건실하게 올라오는, 자, 요 놈 보고 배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금맥, 요 놈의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요 금맥의 가격 십만 원입니다.
육 번은 홍화소심 홍송입니다. 자, 홍화소심 홍송입니다. 자, 홍송은 여러분들 아다시피 아주 어, 짙은 홍색의 홍화이고요. 거기에 소심의 애까지 갖춘 화형이 꽤나 괜찮은 그런 멋진 홍화소심입니다. 자, 그런 홍송이고요. 자, 그런 음, 홍송인데 요놈은 어, 뒤에 작은 촉, 잎장 두 장짜리 작은 촉에서 상작 한 촉을 올렸어요. 잎장이 다섯 장 반이나 되는 상작 한 촉을 이렇게 올렸고요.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뿌리는 아주 좋아요. 뿌리는 아주 좋은 편에 속하고요. 자, 요런 어, 홍송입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 벌브 잘 익어 있고요. 자, 이렇게 홍송은 이렇게 상작의 홍송을 보기가 쉽지가 않죠. 어, 그래서 요 놈은 아주 좋은 작을 갖춘 그런 홍송이고, 어, 아주 작이 좋은 데서 홍송, 피운 홍송을 누구나가 한번 보고 싶어 합니다. 아직은 전부 다 약한 데서 피운 꽃자료들밖에 없다 보니까 아주 강한 세력에서 피우면 어떤 모습을 보일까 몹시 궁금해하는 어떤 그런 홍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색감 좋은 그런 홍화소심 홍송입니다. 자, 요 놈은요, 어, 전진 기준으로 길이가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가 됩니다. 그런, 어, 홍송 두 촉입니다. 그래서 요 홍송 두 촉의 가격 육만 원입니다. 자, 육만 원입니다. 자, 칠 번은, 어, 일월화가 되겠습니다. 두화소심, 음, 자타가 공인하는 최고의 두화소심 일월화가 되겠습니다. 자, 요 놈은요, 어, 편의상, 어, 칠 다시 일 번으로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놈은, 어, 칠 다시 이 번으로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놈은, 어, 편의상 칠 다시 삼 번으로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진 한 촉, 한 촉, 세 촉입니다. 자, 요렇게 되어져 있는 일월화입니다. 그래서 뭐 일월화는, 어, 꽃자루에서 보시다시피, 에, 아주, 어, 예쁜 취록의, 어, 두화에서 소심의 애까지 갖춘 그런, 어, 아주 멋진 꽃이고요. 어, 때에 따라서는 화통 처리를 하면 뭐 황색은 아닙니다만은 미색이, 미색이라 그러죠. 어, 요렇게, 어, 펴서 잘 소멸이 되지 않고 이거는 계속 있더라고요. 희한하게. 그래서, 어, 사람들에 따라서는 취록으로 피울 수도 있고 조래 미색으로 피울 수도 있는 그런 일월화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미색 쪽에 참 예쁘기도 하더라고요. 취록도 예쁘지만 뭐 그렇긴 한데, 어, 선호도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자, 요거는 일 번, 칠 다시 일 번, 어, 전진 한 촉, 요거는 칠 다시 이 번 전진 한 촉, 요거는 칠 다시 삼 번 두 촉에서 전진 한 촉. 자, 칠 다시 삼 번은 전진해서 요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눈도 이제 굴, 붉어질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눈이 하나 있고요. 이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 뿌리들은 뭐 요렇습니다. 어, 뿌리는 뭐 요렇게 키우는 데는 별로 지장 없어 보이고요. 요렇게 되어 있고, 다들 이제 요렇게 되어 있고, 자, 길이들은 고, 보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음, 폭은 일 센티미터 정도씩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칠 다시 일 번, 이 번은, 어, 요거는 십만 원, 십만 원이고요. 요 세 촉짜리는 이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어, 잘 보시고, 어, 그 마음에 드는 것들, 어, 전화나 문자 주시면, 음, 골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칠 다시 일 번, 이 번 전진 한 촉들은 십만 원이고, 자, 뒤로 세 촉, 요러, 요것은 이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일월화였습니다. 자, 팔 번은, 아, 아주 후육의 멋진 산반호입니다. 자, 산반호입니다. 어, 요 산반호는요, 어, 아마 금계로 발전을 하는 그런 산반호인데요. 어, 지금 현재는 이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전진 한 촉인데요. 자, 쏙장에는 아주 무늬가 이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제 산반호가 아주 멋지게 이렇게 들어 있죠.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어, 뭐, 어, 다른 잎장에도, 어, 요렇게 실호 형태로 아주 무늬들이, 어, 다 잎장마다 다 있습니다. 요렇게 요것도 가장자리 보면 있고요. 다 요렇게 있어서 이거는, 어, 계속, 어, 진행을 하게 되면 아마 금계산반으로 발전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전진한 촉입니다. 자, 전진한 촉이고요. 아주 후육입니다. 만져보면 플라스틱처럼 딱, 딱딱한, 어, 그런 모습에, 자, 뭐 요쪽, 요 잎도 보면 아주 무늬가 잘 들어있죠. 요렇게. 어, 자, 요렇게 보면 보이나요? 기부 쪽으로 요렇게 들어있는 그런 산반호입니다. 자, 잎장은 다섯 장이에요. 잎장은 다섯 장인데 조금 아쉽다면 뿌리가 요렇게 두 가닥밖에 없는데, 어, 요 한 가닥은 아주 건강하고요. 요 한 가닥은 약간 좀 부실하죠. 이제 요, 요, 이제 생장점도 요게 제가 틀다가 딱 뿌라 먹어버린 그런 상태로 있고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뭐 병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아주 깔끔하게 벌브도 뭐 거의 다 익어 있는 그런 상태이고요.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종자입니다. 그래서 아, 이 뿌리 상태 때문에 제가 가격을 어, 그렇게 높게 책정을 하지를 못하고요. 자, 길이는 음, 요게 길이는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칠 센티미터. 폭은 일 센티미터 정도, 어, 십 밀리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무늬는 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있고 앞으로 발전 가능성을 아주 많이 내포하고 있는 그런 산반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어, 요런 뿌리, 어, 꽃도 상당히 기대가 되죠. 어, 요런 모양, 이제 그런 건데, 어, 한번 데려가셔서 잘 키워서 금계산반으로 한번 뽑아 보시기 바랍니다. 후육이라서 아주 키워볼 만합니다. 뭐 뿌리 요 정도 있으면 어, 잘 고정만 시켜둔다면 그렇게 배양은 어렵지 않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어, 요 산반호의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입니다. 두 번은 복륜복색화 금홍관이 되겠습니다. 복륜복색화 금홍관입니다. 자, 금홍관은 아주 풍만한 화형에 짙은 바탕색과 붉은, 어, 무늬가시 아주 이상적으로 대비를 잘 이루는 그런 멋진 복륜 복색화입니다. 자, 꽃 사진을 한번 참고해 주시도록 하시고요. 자, 요 놈은 사실은 벌버티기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뭐 촉수로는 뭐 세 촉이 됩니다만은 그냥 아주 하작의 수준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잎 끝으로는 요렇게 복륜 무늬가 살짝 남아있는 전형적인 복륜 백색 복색화의 무늬 패턴이 보여지고 있고요. 신화에서도 이렇게 복륜 무늬가, 산반 복륜 무늬가 살짝 들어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자, 뿌리는 뭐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습니다만은 나름대로 뭐, 어, 키워는 볼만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상태로 되어 있고요. 자, 뒤에 벌브는 제가 제거를 했습니다. 자, 벌브는 제거를 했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어, 금홍관입니다. 자, 요것도 시중에 그렇게 많이 나오는 그런 개체가 아니라서, 어, 구하기가 쉽지 않는 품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뭐 별 크기 자체가 별 의미는 없습니다만은, 자, 뒤촉 이거는 뭐 길이가 아주 길고 한데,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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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가운데 촉, 자, 요, 요 가운데 촉, 요 놈은 어, 길이가 십삼 센티미터에 폭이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그런 촉이고요. 어, 요 신화가 요렇게 잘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 금홍관의 가격 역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홍관의 가격 오만 원입니다. 자, 십 번 상품은, 어, 중투 사천왕이 되겠습니다. 자, 사천왕입니다.
자, 사천왕은 사실은 어, 우리나라에서보다도 이 일본에서 인기가 아주 좋은 중투이지요. 우리나라에서 산채가 되어 일본으로 넘어가서 명명이, 일본에서 명명이 되고, 일본에서는 사천왕 보존회가 있을 만큼 아주 그 인기가 좋은 그런, 어, 특이하죠. 어떤 난초 품종 하나를, 어, 보존회를 만들 만큼, 그만큼 아주 뭐 우리나라에 역수입 들어올 때 촉당 가격이 팔천만 원을 했던 그런 사천왕이고요. 잘 키워놓으면 아주 광폭이고요. 극황색의 무늬와 진녹이 아주 그 대비를 잘 이루어지게 되고요. 이 사천왕의 특징은 잎끝이 이렇게 날카롭게 빠진다는 거죠. 이제 그런, 그렇지만은 중배가 불러서 아주 풍만한 그런, 어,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광엽으로 가는 그런 멋진 중투호입니다. 자, 그러면 요즘은요, 이 사천왕이 인기가 좋아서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없어서 못 파는 그런, 어, 사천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본 상품은요, 어, 뒤촉에서 한촉 신화를 이렇게 멋지게 받아낸 그런 모습이고요. 뒤촉은 잎장 세 장이고요. 자, 전진촉은 잎장 네 장 반이 됩니다. 자, 뿌리는 아주 깨끗하게 잘 내려져 있고요. 자, 요렇게 돼 있고, 뭐 뒤쪽 뿌리는 그렇습니다만은 전진촉에서 내린 뿌리는 아주 깨끗하게 잘 내려져 있는 그런 사천왕입니다. 자, 이거 뭐 여기에는, 아, 수태 가루가 묻었네요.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어, 벌써로, 어, 본 모습을 보이려고, 어, 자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어, 사천왕의 모습이지요. 자, 요렇습니다. 자, 그래서 모촉을 제가 한 재봤는데요. 모촉이 십사 센티미터의 폭이 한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모촉은 이제 나이가 좀 있어서, 어, 볼품이 그렇게 없습니다만은 전진촉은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와 있는 그런 상태의 사천왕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요 사천왕, 요 사천왕의 가격은 사십오만 원입니다. 자, 요 사천왕의 가격 사십오만 원입니다. 자, 마지막, 어, 번외 상품으로요, 어, 배양종 단엽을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놈은요, 어, 배양종이라기보다는 교배종이라고 실생배양이라고 그럽니다. 어, 난초 씨를 뿌려서 거기에서 생강근을 형성해서 거기서 촉을 받아내는 것이지요. 그래서 당분간은, 어, 그 비커 안에서 크게 되고, 그래서 비커 안에서 나와 가지고 이제 순화 작업을 거쳐서 이제 시중에 출하를 하게 되는 그런 패턴인 것 같은데요.
자, 요 놈은 어, 뒤촉은 아직도 어, 요게 비크에서 큰 어, 그런 어, 촉이고요. 전진촉은 이제 바깥으로 끄집어내져서 완전히 순화작용을 거쳐 가지고 뿌리까지 아주 잘 내려져 있는 그런 어, 상태에 있는 배양종 단엽입니다. 그리고 꽃을 확인을 했는데 꽃은 소심으로 핀다고 합니다. 자, 꽃은 소심으로 피고, 아, 라사지가 진짜 와글와글 잘 들어있고요. 전형적인 어떤 그런 우리가 얘기하는 단엽종의 모습으로 잘 자라져 있는 그런 어, 단엽입니다. 단엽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자, 요거 지금 요쪽 뿌리, 뒤쪽의 뿌리는 요렇게 청색, 파랗게 이제 요렇게 되어 있죠. 요게 이제 배양액에서 자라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된 것이고, 자, 거기서 바깥으로 나와서 나온 뿌리들은 요렇게 희죠. 자, 희게 요렇게 나온대요. 어, 요 놈은요, 어, 모촉의 뿌리지만, 어, 비크 밖으로 나와서 내린 뿌리이기 때문에 요렇게 하얗게 되어 있고요. 그, 어, 파란 저런 부분들은 이제 설탕물 비슷한 데서 이제 자랐던, 비크 안에서 자랐던 것이지요. 자, 그래서, 어, 요거는 나와서 일 년 이상의 순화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잘 죽지 않는, 어, 그런, 어, 상태에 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라사가 잘 발달되어 있죠. 정말 이쁩니다. 실물을 보시면은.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뿌리, 어, 아주, 어, 우리 분에서 재배한 뿌리, 요 새 뿌리도 하나 내리고 있죠. 이제 요런 상태의 그런, 어, 단엽종입니다. 자, 길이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뭐 일 센티미터 되는 그런, 어, 잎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진종은요, 잎장 네 장 반에 아주 세력이 좋아져 버린 그런 단엽종입니다. 그래서 요 단엽종, 요 놈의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어, 꽃은 소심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 어, 단엽입니다. 시작 월요일입니다. 이제 태풍도 지나가고 하다 보니까 이제 기온이 많이 떨어졌어요. 오히려 밤에 밤이 되면 쌀쌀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 기온이 떨어져서 오히려 전에처럼 어, 더위가 막 걱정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냉해가 걱정이 되어지는 그런, 어, 계절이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난초 관리 잘 해주도록 하시고요. 자, 오늘 올린 상품들 잘 한번 살펴보시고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면 빠르게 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유튜브에 그 댓글 그로 어, 그 상품을 신청을 하시면 제가 잘 못 보니까 그 늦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전화나 문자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는 가을입니다. 그래서 어, 기분도 전부 다 가을 기분을 내면서 이번 한 주도 멋지게 출발해 보도록 합시다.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